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무 컨벤션에 오신 것을 굉장히 환영합니다. 어, 랜선으로나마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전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지금부터 저희 회사 나무 컨벤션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국제회의 기획사로서 부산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어, 약 팔 년 정도 된 회사입니다. 네, 지금부터 그러면 저희 자리와 저희 회사를 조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따라오시죠. 네, 지금 여기 보시는 어, 자리는 저희 직원들이 일하시는 공간입니다. 네, 지금 여기 나가시면은 저희 회사에 정원이 있거든요. 저 여기서는 저희 직원들이 함께 티타임을 가지는 그런 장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은 저희가 온라인 어, 국제 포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국제 행사를 위한 어, 세트장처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포럼 그리고 자체 행사를 진행하는 곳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나무컨벤션의 최기봉 이사입니다. 저희 나무컨벤션은 국제회의 및 전시를 진행하고 있는 나무컨벤션과 미술전 및 예술을 진행하고 있는 아트인 부산, 그리고 마이스 쪽에 관심 있는 학생 및 취준생들을 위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나무 아카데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나무컨벤션에서는 이 세 개의 분야를 융합하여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 산학협력 전담연구교수 이현정입니다. 동아대학교는 나무컨벤션과 협력하여 학생들에게 마이스 산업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무컨벤션은 국내외 다수의 행사를 기획하고 진행해온 어, 전도 유명한 컨벤션 업계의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무컨벤션 아트인 부산에서 마케팅을 맡고 있는 조윤아입니다. 주로 아트포럼 기획과 각종 디자인 자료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무컨벤션 국제회의기획부의 콘텐츠 기획을 맡고 있는 문준우라고 합니다. 저는 주로 행사 및 전시, 콘텐츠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무 컨벤션의 아! 할 수 있다며! 왜 이래? 아! 안녕하십니까. 나무 컨벤션에서 나무 아카데미의 영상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임지원입니다. 포럼이나 아카데미의 영상 콘텐츠 제작 및 송출을 맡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 환경 속에서 취업 준비하시기 너무 힘드시죠? 그러나 끊임없이 도전하시고 노력하시면 꼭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절대 포기하시지 마시고 꼭 도전하시고 노력하셔서 취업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